사실 오랜만에 복귀작인데 이 작품에 앞서서 그 연기 이외의 것들로 조금 논란이 되기도 했어요. 배우로서 이 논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셨는지 그리고 작품을 통해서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으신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뭐 이제 기자님께서 어려운 질문을 해주셨으니까 저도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냥 저도 애기 엄마니까 그냥 우리나라가 <laughs> 행복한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작품도 사실은 그 연기 이후에 아이 낳고 이러니까 그 작품 고르는데도 크게 많이 관여를 하게 되더라고요. 이게 아이들한테 영향이 끼치는 그런 건지, 그리고 너무 잔인해도 <laughs> 또 걱정이 되고, 엄마가 되니까 여러 가지가 배우로서 그 뭐 박경림 씨도 너무 잘할 거예요. 엄마가 되니까 뭐 하나만 생각하지 않고 가족을 생각하고 아이를 생각하는 또 그런 또 합의점을 찾게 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작품도 이제 전작 뭐 구경이 이후에 이 작품에 임하는 마음가짐도 이제 연기자로서 엄마로서 균형을 잘 이루면서 하나하나 한 작품 한 작품 더 심혈을 기울이게 되고, 그리고 더 그만큼 더 제 작품에 제 연기자로서 배우자로서 배우로서 좀 오래 갈 수 있는 <laughs> 좀 그 마음가짐이 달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 혼자만 생각하지 않고 우리 아이들 미래를 <laughs> 위해서도 생각하는 배우와 엄마와 그런 마음가짐으로 모든 작품을 임할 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네.
네, 아무래도 작품 선택에 있어서도 영향을 끼친다라고.
또 엄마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이들도 또 열심히 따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내일이나 열심히 하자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갑자기 아이들이 음악을 한다고 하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이 들면서 네, 감사합니다.